건강하고 돈 들어오고 부동산 전매 사건 매매 또 어쩌다가 투자 행기 조금 이제 올라간다는 거, 부모님들 계시는 분들은 건강으로 인해서 조금 걱정이 된다. 휴가를 가더라도 자손들 물가에 조심 좀 시키고. 제일 먼저 이제 자, 쥐띠죠. 자는 쥐니까 쥐띠부터 먼저 제가 한번 봐드릴게요. 자, 후반기 자, 쥐띠 점상, 후반기 점상 쫙. 삼재가 나가서도 팔란은 이제 삼재 다음에 올해까지 팔란이라는 건 있는데, 그것도 본인 생인들이 진행한 사람들은 좀 괜찮을 것 같아요. 이렇게 깃발이 나오는 거 보니까 자, 말 그대로 자, 쥐띠 후반기. 아, 너무 방심하지 말 것. 조금 좋아졌다고 해가지고 투자 너무 하지 마시고 방심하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좋은 깃발이 제일 먼저 나오면서 그 다음에 이렇게 푸른 기가 나오고 청색기가 나왔는데, 이거는 뭐냐 하면 걱정, 가정의 근심, 가족이 있는 분들, 자손이 있는 사람들은 자손의 근심, 또 요거는 뭐냐면 건강 이렇게 나오는데, 건강한 자손 가정에 잔잔한 걱정거리, 쉽게 말하자면 좀 이렇게 크고 작은 일이 많잖아요. 잔잔한 자손으로 인해서 근심이 좀 따른다는 소리가 나오고, 이거는 이제 사고수, 낙매수, 낙상수 이런 게 조금 나와요. 쥐띠들이. 그러니까 이런 걸 조금 조심하셨으면 좋을 것 같아. 그래서 그거를 조금 조심하면은 괜찮은가 한번 뽑아볼게요. 그것만 조심하면 후반기 또 그런 데로 넘어갈 수 있는가. 이게 똑같이 나오는데, 조금 돈이 나갈 일이 있을 것 같아요. 아까 그런 거 조금 조심하셨으면 좋겠어. 원래 이렇게 좀 좋은 일이 있을 때는 나쁜 일이 먼저 닥치고, 나쁜 일이 닥치고 난 뒤엔 좋은 일이 있듯이, 조금 쥐띠들은 그래도 너무 삼재가 다 나갔다 해서 너무 방심하지 말으라는 소리. 세 번 뽑아드릴게.
건강 최고, 건강 최고. 건강하고 돈 들어오고. 올 이제 후반이 됐으니까 후반기 연말쯤 돼가지고 이제 조금 뭔가 평선이 갈 수 있다라는 거를 제가 알려드릴게요. 알았죠? 그러니까 그렇다는 소리야. 그리고 그 다음에 축 소띠죠. 축 소띠, 축생 소띠. 또 올해 소띠들은 그다지 그렇게 나쁘지는 않아요. 뭐 물론 시국이 어려워서 다 힘드니까. 그런데 그래도 후반기로 접어들어서는 그다지 나쁘진 않습니다. 본인들이 생각하고 있는 거, 본인들이 마음 먹고 있는 거, 일명 말하자면은 부동산 전매 사건 매매, 또 어쩌다가 투자 행기 조금 이제 올라간다는 거, 요런 거가 조금 비치는 것 같아요. 그래서 마음에 먹고 있던 일이 이렇게 금전적으로 조금 길문이 열린다는 거, 이거는 나쁘지 않아요. 우리가 걸어다니는 길이니까 길문이 열린다는 거. 그래서 요런 기운들이 좀 도니까 조금 숨을 좀 쉴 수 있는 것 같습니다. 소띠는 후반이 좀 그렇다고 봐야 돼. 좀 괜찮다고 봐야 돼. 그 다음에 인생, 인, 호랑이띠. 호랑이띠를 가진 분들은 부모님이 계시면 건강 쪽으로 조금 걱정거리가 많을 것 같아요. 부모님들 계시는 분들은 건강으로 인해서 조금 걱정이 된다. 일명 말하자면 이름 있는 병이 왔다든가 아니면은 뭐 쓰러졌다든가 부모님들이 이런 기운들이 도니까 부모님이 계시는 분들은 부모님들을 조금 이렇게 주의를 좀 시켜주시는 게 좋을 것 같고, 본인들 상태에서는 조금 이렇게 나간 돈이 조금 들어온다는 거, 장사하시는 분들은 장사가 조금 낫다는 거, 후반기 요런 기운들이 조금 들어와요. 호랑이띠 인생들 그런 게 조금 들어오니까 그런 부분은 조금 숨을 쉴 수 있다라는 거죠. 초반기보다는 후반기가 낫습니다. 자, 축, 인, 묘 이렇게 토끼띠 이제 내가 네 가지를 봐주는데 저거 아까 쥐띠 받고 소띠 받고 이제 지금 호랑이띠예요. 보편적으로 이제 지금 놓고 이제 오반기를 뽑아보니까 축생을 가지신 분, 소띠, 인생을 가지신 분이 조금 비슷하게 나와요 지금. 그래서 비슷하게 나오니까 그렇다고 해서 너무 방심은 하지 마시고 돌다리도 두들겨 보고 건너라고 너무 방심은 하지 마시고 조금 낫다라는 이야기를 좀 전해드리고 싶어요. 그 다음에 토끼띠 올해 삼재죠. 이 삼재는 이렇게 무서워요. 삼재. 토끼띠는 겨울에 한겨울에 얼음이 얼라면 아예 빵빵 얼든지 아니면은 그냥 얼지 않고 그냥 물이 스물싸게 흘러내려가든지 이래야 되는데 약간 살짝 얼어는 얼음이에요. 사람이 디디면 바로 꺼질 수 있는 얼음. 그러니까 을사년 뱀띠 해운이잖아요. 그래서 토끼띠하고 뱀하고는 잘 맞는 것 같아도 잘 안 맞아요. 그래서 올 해운은 진짜 이렇게 조금 자제하시고 심사숙고하시고 조금 한 걸음 뒤로 양보하시고 후퇴하시면서 이렇게 모든 일을 추진해 나가는 게 좋을 것 같아. 이 묘생들은 올 해운은 넘어가야 돼. 삼재가 들어왔는데다 해운에 띠 해운하고 본인 띠하고 충돌 결리는 데다가 이러다 보니까 주변이 산만해. 속 시끄러워. 좋게 잘 지내던 사람들하고도 자꾸 받치고 좀 안 좋은 기운이 있어요. 그러니까 요거는 조금 올해는 아무래도 이제 해운이 다 넘어갈 때까지는 조금 하루 늦게 출발했다고 생각하고 내가 몇 시간 늦게 출발했다고 생각하시고 후퇴를 좀 하시는 게 오히려 낫지 않을까 싶은 생각. 거의에 이 띠들은 그런 기운들이 있으니까 내가 조금 심사숙고하고 조금 내가 양보하고 조금 늦게 출발했다 생각하고 좀 다지고 가르시라는 말씀이지, 그렇다고 해서 다 나쁘고 다 좋다 이거는 아닙니다. 무슨 얘기인지 아시겠죠? 지금 7월달 초니까 이제 좀 있으면 방학도 하고 하니까 휴가를 많이 떠날 거 아닙니까? 휴가를 가더라도 자손들 물가에 조심 좀 시키고 또 같이 약주 한 잔씩 하시더라도 너무 가음하지 마시고 조금 자제하시면서 가족들 좀 챙기면서 이렇게 보내시면 큰 탈은 없을 것 같습니다.
진! 진이 뭔지 알죠? 용띠. 진. 자, 진, 용띠. 삼재가 나갔죠? 생일이 안 지낸 사람들은 아직 반란이 남았고, 생일이 지난 사람 반란까지 다 나갔어요. 근데 올해 뱀띠 회원이야. 괜찮아요. 약은 머리만 안 쓰면 돼. <laughs> 괜찮다고 했다고 또 우리 진, 용띠 가지신 분들 너무 풍덩풍덩 하지 말고, 풍덩하면은 물탕이 튀게 돼 있어요. 풍덩 이러면 그냥 발만 살 집어넣어가지고 살짝 이 몸이 물에 들어가 물탕이 안 튀거든. 그와 같이 똑같아. 건강 아직은 자신 있다. 자만하지 마라. 건강 자신 있다고 자만하지 말 것. 그리고 이거 돈이야. 이거 돈. 돈길 문은 열려. 그래서 조금 괜찮아. 그렇다고 해가지고 고춘자가 열린다 했다고 또 옆에 가게 마주 계약해가지고 제2분점 내다가 막히지 말고, 길문은 열려요. 길문은 조금 열리고 돈은 조금 뭐 내 돈이든 남의 돈이든 조금 유도리가 될 겁니다. 그리고 못 받는 돈을 좀 받을 수도 있고. 무슨 얘기인지 아시겠죠? 다 그렇다는 건 아니라고 내가 강요했어요. 다 그렇진 않아요. 본인들이 이렇게 알고 조금 참작만 하고 알고 넘어가시라는 소리야. 그러니까 용띠들은 이런 상 괜찮은 것 같아. 보편적으로는 괜찮다고 나오고. 뱀띠. 올해 뱀띠 해월이지. 청뱀이야 올해는. 참 우에 조상들이 많이 빌었어. 뱀띠 자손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은 현재 부모님들도 많이 빌고 있는 사람들이 많고, 우대 조상들도 엄청 많이 공을 닦았다고 내려와요. 신앙은 자유입니다. 어느 신앙이든 상관없어요. 어느 신앙이든 기독교든 천주교든 불교든 뭐 토속신앙이든 상관없어요. 신앙은 자유니까 어떤 신앙이든. 참 우때는 많이 빌었는데 아랫대로 내려오면서 후손이 어떤 신앙이든 자기가 갖고 있는 신앙 쪽으로 열심히 기도를 하면은 본인들이 생각하고 본인들이 희망을 이루고 싶은 그 꿈이 이루어질 겁니다. 기도라는 거는 마음을 비우는 게 기도죠. 기도는 뭘 달라 하면 절대 안 줘요. 그리고 허탄 마음, 사악한 마음을 갖고 기도는 절대 기도가 아닙니다. 그건 악물밖에 안 돼요. 마음을 비우고 그냥 살아있어서 감사합니다. 밥 먹게 해줘서 감사합니다. 잠 잘 자게 해줘서 감사합니다. 이런 마음을 항상 갖고 계시면서 기도라는 자리에 앉았을 때에 내 자신을 살아왔는 것을 뒤돌아보듯이 앞으로 나갈 수 있는 길도 내가 어떻게 나가야 될 거는 거를 전부 다 마음을 비우시면 내가 살아나가야 되는 길이 보여요. 꼭 어느 자리에 앉아서 기도하는 것만 기도가 아니니까 걸어가면서도 하늘 쳐다보고 구할 수 있는 마음, 조금 높은 산을 봐고도 내가 마음의 문을 열고 구할 수 있는 이런 게 기도니까 그것도 기도예요. 그러니까 그렇게 하면 본인 성공이 된다는 거. 그리고 건강을 찾을 수 있다는 거. 그러니까 그렇게 한번 잘 다지고 가시면 후반기는 괜찮을 것 같습니다. 오색 말띠들. 말띠들은 특별하게 우리 감독님한테 좀 뽑아보라 해야 되겠다. 자, 감독 네가 뽑아봐라. 그렇지. 하나 주고. 말띠야, 말띠. 보이지 않고 뽑는 겁니다. 안 보여줘요, 내가요. <coughs> 자, 자, <coughs> 오, 말띠. 요거 제일 먼저, 그 다음에 요거, 그 다음에 요거지. 우리 운동회 하면 천군 이겨라, 백군 이겨라 하죠. 그래서 우리 무속세계에서는 청깃발이 펄럭거리고 홍깃발이 펄럭거리면 좋다 하는데, 오생을 가진 말띠 가지신 분들은 조상영맥이 많이 돌아요. 조상. 그래서 말을 타고 잘 가다가 꼭 한 번씩 길이 끊어지는 데를 달리게 돼요. 잘 나갔는데 참 이상합니다. 뭐 때문에 이유인지 모르겠습니다. 소리를 많이 하거든요. 말이 달리기는 참 광야를 잘 달리는데 가다가 말이 심통이 나면은 안 가고 빠꾸를 해버려. 옆으로 빠지든지 아니면 돌아서 가지고 그냥 도로 출발했던 길을 달려와 버려. 그럼 원위치가 되죠. 이 말띠 가진 분들은 이 슬럼프가 많아요. 그리고 이 말띠 가진 분들은 보편적으로 고집이 세요. 나무로 말하면 이렇게 나무가 이렇게 좀 이렇게 서 있다가 지나가는 행인들이 이렇게 가지를 이렇게 딱 잡으면 그 행인이 가지를 잡고 언덕을 올라간데 탁 듣는 놈은 이렇게 휘었다가 이렇게 탁 원위치로 와야 되는데, 말띠를 가진 이 띠를 갖고 계시는 분들은 이 나무가 휘어지질 못해요. 오히려 부러지면 부러졌지 휘지 못하는 성향이 너무 많아요. 그거는 뭐냐, 너무 자기만의 주장이 너무 강하다는 거, 남의 얘기를 잘 안 들으려 한다는 거, 그 부분의 차이점이 좀 많아요. 그래서 올해 후반기는 말띠를 갖고 계시는 분들은 올 초보다가 후반기를 좀 더 심사숙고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좀 더 다지고 더 심사숙고하고 어떠한 서류 문제도 정확하게 검토해 보는 게 좋고, 선후배 관계나 지인 회사에도 좀 이렇게 보다듬어서 한 번씩 뒤를 더 돌아다 보는 게 현명하다고 생각합니다. 말띠. 예를 들어 말하자면 어떠한 분하고 좀 사이가 안 좋으면 내가 먼저 전화해서 차 한잔 하자, 칼국수 한 그릇 하자 해서 빨리 풀고 갔으면 좋겠어요. 빨리 풀고. 그게 장기전을 하지 말고 그렇게 다지고 가면 오히려 내가 손해보는 일이 없다는 거. 요 부분이 후반기에 들어있습니다. 말띠 가시신 분들 알았죠? 지금 제가 표현은 그렇게 나오는데 감독이 뽑아가지고 그렇게 나온 거 아닙니까 하고 우리 시청자분들이나 구독자분들이 말씀하실까봐 제가 다시 뽑아드립니다. 1차 설명은 그렇게 했어요. 자, 감독이 뽑고 제가 뽑고, 자, 감독이 뽑은 거나 제가 뽑은 거나 똑같이 나왔죠. 순서만 조금 한 칸 늦었어요. 한 칸. 감독이 뽑았을 때는 이렇게 나왔는데, 그죠? 그런데 나오기는 색깔이 그대로 나왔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제가 뽑고 감독이 뽑는 거하고 상관없습니다. 왜? 예를 들어서 여기에 딴 분이 세 분이 네 분이 다섯 분이 10분이 앉아있대도 내가 갖다 들이대면 이게 나올 겁니다. 왜? 후반기 기운들이 이게 강하게 돌기 때문에. 그러니까 제가 금방 설명해 준 대로 그렇게 알고 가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알았죠?
그 다음에는 미생 양띠. 짜자잔짜잔짜. 이거 억지로 안 돼요. 억지로. 자, 양띠는 올해 삼재죠. 삼재. 삼재라도 37, 47, 57 되시는 분들도 계실 거야. 37, 47, 57 되는 분 중에서 성주운이라는 게 들어온 분들이 있어요. 그런 분들은 올해 진짜 똥 빠지게 일해야 돼. 내가 땀을 많이 흘리면은 나한테 수익이 많이 들어와야 되는데 수익하고 상관없이 땀을 많이 흘려요. 왜? 일이 많아. 돈이 되고 안 되는 일 차후에 밀어놓고 일이 많아. 바빠. 뭔지 모르게. 그런 기운들이 강하게 돌아요. 후반기에는 이분들이 초반기에 올 초에 보다가 오히려 중반기가 넘어가면서 너무 바쁘고 후반기가 돼서 아유 이제 조금 숨을 쉬고 쉬어야 되겠다. 너무 힘들게 달려왔다 소리가 나올 거예요. 삼재라도 이분들은 악삼재가 아니에요. 그렇다고 좋은 삼재도 아니야. 그냥 약간 술렁거리는 삼재. 바닷물이 파도가 치기는 치는데 철렁철렁 철렁 철썩 이렇게 들어오고, 돼지띠와 올해 토끼띠 삼재는 이 바닷물이 약간 출렁출렁 철썩 이렇게 들어오는 그 차이가 좀 있어요. 그래서 제가 볼 때는 올해 양띠들은 후반은 초반보다 낫습니다. 중반 넘어가는 거 깔딱고개만 잘 넘어가면, 중반 깔딱고개는 잘 넘어가는데 아직까지 중반이 다 안 넘어갔기 때문에 좀 힘든다 소리가 저절로 나와요. 물론 시국 탓도 해야 되겠지만 사람들이 너무 힘이 드니까 악밖에 안 남아. 자기가 풍부하고 좋은 일이 많은 사람들은 지나가는 행위들이 같이 지나가다 어깨를 툭 쳐도 죄송합니다. 이러면 아, 예, 괜찮습니다. 이러는데 지금 시대는 누가 어깨를 탁 치면 이 소리가 나와요. 죄송합니다 이러면 괜찮습니다 이렇게 돼야 되는데 지금은 너무 사람들이 악에 받쳐서 툭 쳤을 때 뭐야 하는데 죄송합니다 이러면은 똑바로 다녀 이게 답이 돼요. 괜찮습니다 이게 없어져 버렸어요. 왜? 그만큼 도취가 돼 있어요. 조금만 항상 조금만 우리가 양보하면서 가면은 양띠들도 올해는 괜찮다는 거.
후반은 마무리를 좀 잘했으면 좋겠다는 거. 괜찮은 기운이 들어와요. 그리고 부부간에도 좀 사이좋게 대화하시고 부모 자식도 좀 대화가 좀 많았으면 좋겠고, 그렇게 해가지고 하면 요거를 다 써먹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이건 뭐냐, 내가 생각하는 소원성취, 이거는 내가 걸어다니는 길 문이 열리고, 이거는 가족의 건강, 나의 건강, 이게 합수가 되는 거예요. 알았죠? 우리 시청자분들이나 구독자분들이 이렇게 고춘자가 이렇게 이야기해 주는 걸 많이 이렇게 담고 사시더라고요. 너무 감사하죠. 너무 감사하고 고마운데, 그러면서도 어떤 분들은 안 맞는 분도 있을 거 아니에요. 개중에. 그거는 그분이 어떤 달에 태어났는가, 또 생일 날짜가 어떤 날인가, 이 부분의 차이가 많아요. 그래서 조금 영가가 빗나갈 수도 있는 부분이고, 그런 부분을 조금 참작만 하시고, 또 올해는 이제 윤달이 있어서 윤유월이 있어서 산소를 많이 만지시는 분들이 많아요. 의뢰도 하시는 분들이 많고, 산소도 만질 때 원래 그래요. 원래 환갑 좋은 날 환갑 잔치도 예를 들어서 아버지가 환갑이라면 아버지 나이와 장남 자손 나이를 합쳐서 100살이 딱 아구가 차면 환갑 못 해먹게 해요. 엄마가 또 그렇게 되면 엄마 나이와 아들 나이가 100살이 되면 못 해먹게 하는 식으로, 묘 산소에 손대시는 분들도 이제 어떤 자손은 괜찮고 어떤 자손은 안 좋고 이렇기 때문에 그런 부분을 좀 잘 참작하시면서 올해 2025년도 을사년이 아니고 을사년이 아니고 을사을사년, 을사을사년 또 한 번 우리 을사을사 하면서 건강하시게 행복하게 가정에 웃음꽃이 만발하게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또 다음에 내가 나머지 띠는 시간 나는 대로 바로 내가 찍어 드릴게요. 알려드릴 테니까 기다리세요. 알았죠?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